네, 안녕하세요. 명원다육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다육이 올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어, 어제 올린 거 그 뒤로 이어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요 아이들 한번 보세요. 이렇게 지금 여기 요 아이들이에요. 지금 이렇게 요 아이들은 조금 큰 아이들이에요. 큰 아이들 있고 작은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이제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요거는 사과꽃이에요. 사과꽃. 요 아이가 이렇게 사과꽃 되게 예쁘죠? 요 아이들 좀 보세요. 사과꽃 이렇게 작은 아이가 이렇게 지금 있고 그 옆으로 위에는 큰 아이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큰 아이가 있고 사과꽃이에요. 지금 이 아이들은 사과꽃 이렇게 굉장히 예쁘죠? 요거는 요거는 아니고 이렇게 요거는 아니고 이렇게 요 아이가 이렇게 사과꽃이에요. 사과꽃은 만 팔천 원이에요. 만 팔천 원인데 이 아이들 좀 보세요. 여기서 지금 아가들이 이렇게 나와요. 요 밑에서 아가들이 지금 하나씩 나오는 것 같아요. 한두씩 아가꽃이 나오고 요 아이들은 보면은 이렇게 굉장히 예쁘죠? 요거 보세요. 이렇게 사과꽃. 그리고 요 아이는 지금 오래돼 가지고 제가 갖다가 키운 아이들인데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사과꽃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나오나 봐요. 그래서 사과꽃인가 봐요. 사과같이 새 빨갛게 물이 나온다 해가지고 사과꽃인가 봐요. 요 아이가 지금 이렇게 사과꽃이고요. 이거 보세요. 지금 이렇게 굉장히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여기도 아가 나오네. 여기도 이렇게 사과꽃. 요거는 만, 만 팔천 원이고요. 만 팔천 원이고 그 위에 있는 아이들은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요 아이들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 큰 아이들은 이만 오천 원, 작은 아이들은 만 팔천 원이고요. 이렇게 사과꽃. 그리고 그 뒤로 어 이렇게 요 아이들 좀 한번 보세요. 엄청나게 예쁘지 않아요? 먼저 요 아이들도 한번 찍어서 나간 것 같아요. 한번 찍어서 나갔는데 레드콘이야. 요 아이가 레드콘 굉장히 예쁘지. 먼저는 아이는 큰 아이들이었었어요. 레드콘 큰 아이들이었었는데 요 아이들은 포트가 작은 포트에 들은 아이들이에요. 좀 작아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지금 칠천 원씩 나가요. 요거는 근데 눈 두 두 이렇게 두 개짜리 눈 두 개 두 두짜리도 제가 그냥 칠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눈 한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환엽식으로 이렇게 눈 한두짜리도 있고 눈 두두짜리도 있고 그래요. 지금 눈 두두짜리가 둘이 딱 네 개네요. 네 개가 있고 나머지는 한두 짜리예요. 어, 다섯 개다, 다섯 개. 어, 눈 두 두짜리가 다섯 개 있고 나머지는 한두 짜리예요. 어머니들 먼저 빨리 주문하시면은 두 두짜리 가는 거고, 그러지 않으면 한두 짜리가 갑니다. 요 아이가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레드콘, 이렇게 레드콘 요 아이가 지금 이렇게 레드콘은 칠천 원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엄청나게 통통하면서 색감도 끝, 어, 발, 저기 손톱 있는 데가 빨갛게 불이 나와요. 이렇게 예쁘죠? 요거 레드콘. 그 뒤로 아, 칸자로, 칸자로 색감 분홍, 완전 얘네들은 찐 핑크색이 나오죠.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제가 하나 빼주고 싶은데 뒤에가 있어가지고 빼지를 못하겠네요. 이렇게 이 아이들은 지금 팔천 원씩이에요. 이렇게 이 아이들 지금 이렇게 칸자루 요거는 팔천 원이에요. 지금 요 아이들은 지금 팔천 원씩이고요. 네, 팔천 원씩이고, 그러고 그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와가지고 어, 요거 좀 한번 보세요. 엄청나게 예쁘죠? 아, 얘네들 좀 보세요. 지금 환상이에요. 그리고 금기가 약간씩 들어가 있는 아이들 같아요. 이렇게. 이거는 지금 눈 두 두짜리네. 이렇게 군생이네. 눈 두 두짜리야. 이렇게 굉장히 예쁘죠? 요게, 요게 뭐냐면은 사랑과 전쟁이래요. 사랑과 전쟁. 요 아이가 얘네들이 이렇게 시커멓게 이런 식으로 물이 나온대요. 이렇게 새까맣게 아주 흑장미, 진한 새까만 흑장미식으로 이렇게 물이 나오나 봐요. 이거 보세요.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여기도 약간 금기가 있네요. 그죠? 요거에 이렇게 요 아이가 사랑과 전쟁. 이렇게 요 아이는 가격이 지금 만 팔천 원이에요. 만 팔천 원이고요. 이렇게 사랑과 전쟁은 만 팔천 원이고요. 이거 보세요. 어머니들 색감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진짜 이뻐요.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지금 보시고 그 뒤로 요즘에 요게 요 색깔들이 지금 되게 인기가 되게 좋대요. 그래가지고 삼 종 세트로 많이 나가요. 뭐 사랑과 전쟁하고 그러고 뭐 음, 클라쿠, 요 아이들이 쿨라쿠거든요. 클라쿠 요 아이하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요거 환엽 블랙 밍크, 환엽 블랙 밍크. 이렇게 얘네들이 이게 삼 시리즈로 나가나 봐요. 이렇게 이런 게 지금 잘 나가는 아이, 요 아이들이 이렇게 같이 세 개를 묶어서 엄청나게 잘 나간대요. 요 아이들이 이렇게 요거하고 요 뒤에 사랑과 전쟁 요거하고 이렇게 세 가지가 굉장히 잘 나가는 아이들이에요. 친구가 요즘에 인기가 좋은가 봐요. 요 아이들이 이렇게 어머니들이 또 한번 한번 해보세요. 요거는 지금 이렇게 클라크, 요거는 만 이천 원이에요. 요것도 색감이 굉장히 이쁘게 들어요. 요 안에가 색감이 진하게 물드나 봐요. 이렇게 요 아이들은 다 색감이 나는 아이들인가 봐요. 같이 흑장미식으로 굉장히 진하게 물 나오는 아이들인가 봐요. 요거 좀 보세요. 이렇게 약간 변이종이에요. 다 이렇게 변이종 있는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지금 만 이천 원씩이에요. 요 아이들은 지금 만 이천 원씩이고요. 이렇게 굉장히 예쁘죠? 요거 좀 보세요. 어머니들 이렇게 지금 요 아이가 지금 만 이천 원씩이에요. 이렇게 굉장히 예쁘죠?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만 이천 원씩이고요. 그 옆으로 이렇게 와서 요 아이들 되게 크죠? 요게 제가 큰 아이를 한번, 요 아이들이 작은 아이들인데 제가 보여드리려고 큰 아이를 하나 사왔어요. 제가 한번 키워보려고. 요 아이예요. 요 아이인데 환엽식이에요. 완전히 환엽으로 이렇게. 이건 좀 보세요. 굉장히 크죠? 이렇게. 여기 이파리 좀 보세요. 예, 밑에 아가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키우세요. 어머니들도 갖다가. 엄청나게 예쁘죠? 이거 좀 보세요. 요 아이가. 요 아이는 좀 가격이 나가요. 그래서 제가 많이는 못 갖고 오고 일단은 빨리 네 분만 지금 열 개 갖고 와가지고 우리 여기 키핑장 언니들이 먼저 가져갔어요. 이렇게 이쁘다, 너무 이쁘다고 요 아이들은. 이렇게 얘가 뭐냐면은 환엽 블루 밍크, 환, 환엽 블루 밍크. 이 아이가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에요. 굉장히 이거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환엽으로 돼가 잎, 잎자도 엄청 통통하고 넓고 엄청나게 넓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이거 보세요. 얼굴 좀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요 아이가 지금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만 오천 원. 요 아이가 지금 굉장히 예쁘죠? 이거 좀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요 아이 지금 딱 네 분만 빨리 가져가세요. 어머니 선착순 네 분이에요. 요거는 지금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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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시면 돼요. 어머니들 갖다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지금 네 분만 이렇게 갖다 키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뒤로 제가 이 전에 찍은 게 또 하나 있죠? 이 전에 작은 거, 이 아이들 작은 아이들 찍은 거 있을 거예요. 이렇게 요 아이는 큰 아이들이에요. 지금 포트가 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지금 이거 좀 보세요. 엄청나게 예쁩니다. 이 아이들 좀 보세요.
이렇게 지금 너무 이쁘지 않아요? 요거 좀 보세요. 엄청나게 예쁩니다. 요 아이는 레드플림. 요거는 요거는 지금 제가 만 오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요 아이들은 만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예쁩니다. 색감도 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 요렇게 요거는 지금 만 오천 원이고요. 만 오천 원이고 그 뒤로 옆으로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거 먼저 풍금 제가 한번 파는 적 있죠? 이거 풍금인데 엄청나게 커요. 크고 색감도 엄청나게 예뻐요. 이렇게 진짜 이뻐요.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아이는 풍금은 지금 만 이천 원입니다. 먼저 거보다 큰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그런데 제가 하나 보여드리려고 농장에서 큰 거 하나 갖고 왔어요. 아이고, 어우, 멀리가 있어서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크라고 이렇게 키우셔서 큰 화분에다 심으시라고 어머니들한테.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엄청나게 예쁘죠? 이게 풍금이에요. 풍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키우시라고 지금 제가 하나 갖다 놓은 거예요. 굉장히 예쁘죠, 어머니들? 이거 좀 보세요. 풍금. 이거는 풍금은 만 이천 원이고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색감도 엄청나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 지금 크고 색감도 예쁘고 이거 보세요. 어, 너무 예쁘죠? 이거 좀 보세요, 어머니들. 어, 어, 너무 멀리가 있어가지고 이게 만 이천 원이에요. 이 아이들은 만 이천 원이고 화이트 로즈, 화이트 로즈, 이 아이가 화이트 로즈. 이거 보세요. 밥 좀 보세요. 이 밑에. 아, 진짜 자글자글자글 이 밑에 뺑 둘러 있어요. 이렇게 밥이 새끼들이 이렇게 엄청나게 많죠? 이거 보세요. 얘도 그러고 여기서 또 뺑 둘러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있어요. 지금 무진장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요 아이는 지금 만 원씩 팝니다. 만 원이면 거저죠? 이거 좀 보세요. 요 아이들은 진짜 만 원이면 엄청나게 싼 겁니다. 밥도 많이 나오고 요 아이가 굉장히 밥이 많죠? 요 아이들 좀 보세요. 굉장히 얘네들이 물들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화이트 로즈 예쁘죠? 목대도 있어요. 목대도 굵어요. 이 아이들이 목대가 지금 목대도 있는 아이들이고 굉장히 오래된 아이들이고 되게 예쁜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제가 요거는 지금 만 원이고요. 만 원이고 그러고 그 옆으로 지금 요건 먼저 갖다 놨는데 지금 다 빠지고 딱 둘, 네, 네 분만, 네 분만 선착순으로 네 분만 지금 제가 요거는 팔고 없습니다. 요 아이들은 어, 다크선 이렇게 요거는 지금 만 원이에요. 이렇게 요거는 지금 색감이 얘네들도 엄청나게 이쁘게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이거 좀 보세요. 무진장 이쁘게 나오는 아이들이거든. 이렇게 요 아이가 근데 요거는 지금 아직 그 하나만 물들고 요 아이들은 지금 물이 좀 덜 들었어요. 이렇게 요 아이들 어, 요거는 만 원이고요. 다커선 이렇게 만 원씩이고요. 요 아이들 어머니 딱 네 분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 요것도 지금 네 분이에요. <laughs> 다 지금 먼저 갖다 놨더니 찍기 전에 다 가져갔어요. 너무 예쁘다고. 요 아이들 이거 좀 보세요. 엄청나게 예쁘죠? 요 색감 좀 보세요. 이렇게 요 아이들. 그래가지고 지금 그러고 지금 군생이 막 타닥타닥 붙은 애 지금 딱 하나 남았어요. 이거는 빨리 하시면은 선착순 하시면 한 분만, 이거는 한 분이에요 어머니. 이거는 한 분만 그거 가고 나중에 나머지는 세 분은 그냥 외두예요. 이렇게 외두짜리고요. 이렇게 빨리 해주셔야 돼요. 이 아이들은 뭐냐면은 코코샤넬, 코코샤넬. 요 가격은 얘네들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요 아이들은 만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요 아이들 예쁘죠? 이거 좀 보세요. 아, 너무 예쁩니다. 진짜 이 아이들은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그 뒤로 있는 아이들은 어, 페루, 페루스, 페루, 페루스, 주, 페루주, 페루주예요. 얘네들은 페루주. 얘네는 페루주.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죠? 이렇게. 요게 지금 만 이천 원씩이에요. 얘네들이 군생이에요. 다 군생으로 된 아이들이라 이렇게 지금 새끼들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얇게 이렇게 나와서, 아, 요것도 조금 심을 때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군생 새끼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가지고 요 아이들이 뺐다 넣었다 하기가 참 힘들어요. 요 아이들은 이렇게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씩이고요. 이게 페루주, 이렇게 주, 준, 준, 페루준. 이 아이들은 이렇게 이렇게 제가 그러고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오늘 이렇게 올리는 영상 한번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네, 감사합니다. 명원다육이었습니다.